예배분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분에게, 뒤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부터 10월 둘째 주까지 전도에 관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 우스운 얘기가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요, 어떤 사람이요, 퇴직금을 다 인출해서 주식에 투자를 했습니다. 주식에 투자했더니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뭐 하냐면 주가 등락을 보는 겁니다. 주식이 올라가면 기쁘고 주식의 주가가 떨어지면 슬퍼합니다. 그러다가 떨어지니까 주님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주식하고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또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라고 한 가사를 주식만 섬기겠습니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분을 보면 온통 하나님보다 물질에 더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었지요. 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회사가 코스닥에 상장되면서 많이 축복을 받으니까 좋았는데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자녀들이 방황하고 가출하고 또 아내는 그것 때문에 입원하는 삶들도 있는 것도 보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은 성공, 치부, 출세가 그들에게 학원이 되어서 힘든 가정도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행복을 찾는 사람이라는 복음성가 가사를 본 적이 보았습니다. 우리 한번 행복을 찾는 사람 가사 한번 우리 한번 띄워졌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의 부귀도 세상의 명예도 한순간 머물다가 안개처럼 사라졌네. 절망과 좌절 속에 지내온 긴긴 세월 이제야 두 손 들고 주 앞에 찾아왔네. 예전에 알지 못한 참 평안이 찾아오니 한순간 순간마다 눈물의 고백이네. 무엇이 나의 죄를 비길 수 있사오리. 용서해 주옵소서 엎드려 비옵니다. 가진 거 주께 드려 주의 영광 드러내고 청지기 사명 다해 주의 복음 전파하리. 행복을 찾는 사람 예수님 만나세요. 영원한 새 생명을 선물로 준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행복을 찾는 건 무엇일까요? 물질, 또한 지식, 명예, 권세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외형적인 기쁨이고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곳에는요, 참 만족과 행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본능이 무엇이냐? 스스로 만족하며 살 수 없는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 현대 가정의 위기가 무엇일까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현대 가정이 위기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참 믿음 안에 살아가는 가정이 회복하는 가정이고 그 가정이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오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잘 아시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한 사람은 세상의 행복이 아니라 자신의 참된 행복을 찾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세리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를 오늘 본문 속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보십시오. 삭개오를 뭐라고 지칭하는지 오늘 본문 19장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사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아멘. 여러분, 옆에 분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삭개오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옆 사람에게 삭개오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냥 우리는 그냥 삭개오 하면 아, 뽕나무에 올라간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데 삭개오의 뜻이 무엇이냐면 청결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깨끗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잘 보시면 이 예수님이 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뭐라고 수군거렸습니까? 죄인의 집에 예수가 들어갔다. 청결하다는 이름과의 뜻과는 달리 그 사람은 동네의 죄인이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세리장이고 부자였습니다. 부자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부자가 되기 얼마나 애씁니까? 요즘도 우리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주식도 파는 사람, 주식도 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 시대의 가장 우상이 무엇이냐면 물질이고 돈이라는 겁니다. 돈 때문에, 물질 때문에 죄를 짓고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 삭개오도요, 그렇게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권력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사회 조직 가운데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회가 오늘 본문 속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인생의 의미에 굶주려 있는 삭개오에게 놀라운 기회, 놀라운 삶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 기회를 찾아 나서는 말씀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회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문호가였던 빅토르 위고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회는 인생의 가장 위대한 자산이다. 오늘 삭개오는 세리장이며 부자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떳떳할 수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 귀족처럼 부자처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삭개오에게는 핸디캡이 있었습니다. 어떤 핸디캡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여러분, 삭개오의 핸디캡이 무엇입니까? 그의 키가 너무나 작다는 겁니다. 키가 작다는 것, 작은 키 때문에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열등감을 자신의 신분을 위해서 돈과 모든 물질 가운데 작정했던 사람이 바로 이 한 인물 삭개오입니다. 삭개오에게는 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키가 작지만 나는 평범하게 살지 않겠다. 나는 반드시 성공해서 이 상류 사회에서 칭찬받는 사람, 귀족 같은 삶을 살고 싶다. 그런 비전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사람들이 싫어했던 세리, 세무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세무 공무원과 그 당시의 세리, 세무 공무원은 다릅니다. 그 당시에는 욕을 얻어먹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백성들에게 세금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에게 바치는 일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에서 너희 이 지역에 1,000억을 세금을 거두오라고 말을 하면 이 세리는 1,500억을 거두어서 1,000억 원은 로마에게 바치고 500억 원 자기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말 행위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 그냥 사람들은 저 세리가 지나가면 증오하고 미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삭개오는 자신의 인생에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욕을 먹더라도 이 욕을 받을지라도 나는 성공해야 되겠다 라는 꿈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그냥 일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출퇴근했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세리의 장이 되기 위해서 훌륭하게 또한 자신의 일들을 충성스럽게 행했던 사람입니다. 성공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귀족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귀족이 되었고 모든 물질을 가진, 많은 물질을 가진 귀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의 꿈들이 이루어졌지만 그 안에 마음의 한 구석은 공허합니다. 부자가 되고 세리장이 되었는데도 아무리 세상의 것이 다 좋아 보여도 자신의 마음속의 한 구석에는 말할 수 없는 비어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이런 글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어느 기업가를, 회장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20분 동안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공항 로비에서 앉아서 이야기할 때였습니다. 목사님은 그동안 묻고 싶었던 말을 그 회장님께 얘기합니다. 회장님 평안하시지요? 라고 질문을 했더니 회장님은 그 앞에서 바로 대답을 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평안이라니, 나는 지금도 아침에 눈을 뜨면 초조하고 불안합니다. 그게 한국의 제일 최고의 부자였던 사람의 답변이었습니다. 아무리 고등고시 합격해서 판사가 되려고, 사법고시 합격해서 판사가 되려고 해도, 눈이 부르틀 정도로 공부를 해도 별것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무리 2만 명 이상의 직원들을 가지고 있는 경영주라 해도 좋은 줄 알았지만 골치 아픈 일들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꿈에 그리던 여인과 결혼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흐르면 결혼해보니 별것 아니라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셋방살이하면서 시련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는데 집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집 갖고도 그것도 별것 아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거 다 신기루입니다. 신기루 아닌 것 있는가 보십시오. 여러분, 건강해봤자 얼마나 더 사십니까? 200년 사십니까?
몇백 년 못 삽니다. 자동차가 10대 이상 있더라도, 자가용 비행기가 몇 대가 운영될지라도 별것 아니라는 겁니다. 인생의 것은, 인생의 해답은 건강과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생의 해답과 인생의 행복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참된 인생의 해답이시라는 겁니다. 부자도 가난해도 배운 사람도 못 배운 사람도 누굴 만나면 참 만족과 긍지와 살맛이 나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만족과 긍지와 살맛이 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부자였던 그가 누구를 만나려고 나옵니까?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가는데 무엇이 있습니까? 장애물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접근하지 못합니다. 키가 작아서 발뒤꿈치를 들었지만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그때 그가 이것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다면 성경 속에 그 이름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고 그의 인생은 영원한 멸망의 길을 갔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오늘 본문 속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할 건가? 이 장애물을 극복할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 삭개오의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4절에 그 근처 돌감람나무, 옛날에는 뽕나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돌감람나무 위로 올라간다는 거 쉬운 결단 아닙니다. 결심 아닙니다. 아마 그 당시에 삭개오의 나이가 아마 사람들은, 학자들에 의하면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키도 작은데 먹는 것을 많이 먹었으니까 몸이 어땠을까요? 올라가기 힘든 몸이 뚱뚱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올라가다가 넘어지고 미끄러지는 모습 보면 어떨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누가 보면 창피한 일이겠죠. 그런데 하지만 그는 반드시 누구를 만나려고 이 돌감람나무로 올라갑니까? 예수님을 만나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고 있는 부분이 오늘 본문 속에 나옵니다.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왕의 대로뿐만 아니라 우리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장애물이 있다면 그 장애물을 뛰어넘고 예수님을 만날 때에 우리의 인생은 세상에 주는 행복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참된 행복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통합 측의 총회장을 지낸 목사님의 간증문을 신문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신문에 이렇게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분의 마을에 처음으로 교회에서 전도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멀리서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답게 살려면 예수님 믿어야 했다고 결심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꿈을 꾸는데 그 밤에 하늘에서 빛이 비치는데 온 마을을 비치는데 그 가운데 특별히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환하게 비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그 목사님의 어머니는 기뻐 마당에 나와서 춤을 추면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집을 구원해 주셨다 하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어머니, 저 교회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시어머니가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너 교회 가면 너의 큰아버지께 맞아 죽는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때 큰아버지의 별명이 아이젠하워라는 만큼 무서웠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 무서운 호랑이 큰아버지께서 교회에 가면 다리 몽둥이 부러뜨리겠다고 했던 이야기를 시어머니가 그 며느리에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께서는 뒤로 물러서지 않고 곱게 차려입고 큰아버지 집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큰아주버님, 허락받을 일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때 무엇이냐 라고 물었더니 허락해 주실 줄 믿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래, 말을 해보라 했더니 예, 제가 사람답게 살려고 교회에 나가려고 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그때 큰아버지께서 뭐라고 교회 불벼락 칠 것 같았는데 뜻밖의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교회 간다고 했느냐? 네, 교회 가겠다고. 교회 다니려면 나갔다 말았다 하지 말고 제대로 다녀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일부터 어머니께서는 주일마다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교회 가는 날 아침에 성경책을 안고 집을 나가려고 할 때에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 그러다가 큰아버님께 맞아 죽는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큰아버님께서 허락받았습니다. 그분이 그 집을 구원했다는 겁니다. 그때 어머니께서 그 호랑이 같은 큰 아버지님의 통해서 허락을 받은 후에 물러서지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허락받았을 때에 그 집은 망한 것이 아니라 그 집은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주님을 만나기 위한, 그리고 원하는 사람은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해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돌감람나무에 숨어있던 삭개오는 여리고 사람 아무도 몰랐습니다. 얼마나 몰랐으면 오늘 본문 5절 7절을 잘 보십시오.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 오늘 본문 5절 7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르지만 예수님은 누구를 알고 계셨다고요? 삭개오의 다 뭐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고 그의 마음속에 고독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가 사모하는 마음이 무엇이었는지, 그가 갈급해하는 마음이 무엇이었는지 그의 형편과 마음을 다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런 형편과 마음을 다 알았던 삭개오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오늘 본문 8절과 9절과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8절과 9절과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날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저 사람이 왜 죄인의 집에 가냐고 욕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 믿을 때에 다른 사람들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으십니까? 내가 저 사람의 과거를 아는데 저 사람이 예수님 믿는다고? 저런 사람이 예수님 믿는다고? 그렇게 한 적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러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온 집 온 가족이 죄 사함을 받습니다. 행복한 삶을 삽니다. 그런데 얼마나 삭개오가 기뻤으면 이렇게 얘기하죠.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나누어 주고 내가 잘못했는 것이면 4배로 갚겠습니다. 그동안의 삭개오가 세리장에 지었을 때 기쁨보다 참된 기쁨이 오늘 예수님을 만났음을 통해서 가치 있는 기쁨을 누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값진 진주이십니다. 그 진주를 품고 있다면, 예수님을 품고 있다면 티코라도 자전거를 타든 걸어다니든 상관없습니다. 으리으리한 집에 사는 사람들보다 셋방에 살아도 나를 내려다보고 예수님 모시고 살면 그것이 천국이고 그것이 바로 기쁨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것은 절대적이지 않고 상대적입니다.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 집사님이요, 17평의 집에 아파트에 살다가 세월이 흘러서 30몇 평의 집에 이사를 갔습니다. 여러분 어떨까요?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난 후에 어느 백화점에 갔다가 요거 동창생을 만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니까 반갑다 하면서 너 어디에 사니? 그 친구가 물으니까 나는 어디 어디에 살아. 너는 어디에 사니? 어디 어디 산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동창이 그 친구에게 묻습니다. 너 어디 사는데? 그랬더니 나 여기 살고 몇 평에 살아. 30몇 평에 살아. 그랬더니 그 친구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 집은 50 몇 평에 살고 있어. 그날부터 화가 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남편이 무능해 보였다는 겁니다. 부부싸움을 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깐입니다. 우리 주님과 비교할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과 비교할 보석도, 주님과 비교할 사람도 이 땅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모시면 그곳이 기쁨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모시면 구원이 온 가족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신 삭개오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가족들이 구원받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구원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삭개오를 찾아오셨던 그 주님은 오늘 우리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에게, 친척들에게 초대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 했을 때에, 하나님이 삭개오를 만나고 싶어 하셨던 그 모습 앞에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명령하십니다. 5절 말씀 보면 속히 내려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는 급히 내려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결단을 빨리 하라는 겁니다. 본문 6절을 잘 보시면요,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신앙은 결단입니다. 주님을 믿는 건 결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생각해보고 검토해보고 연구해 볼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속히 결단하고 구원의 길을 간다는 겁니다. 어떤 빵집에 운영하는 사람이요, 장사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를 부렸습니다. 뭐랬냐면 종이에 이렇게 붙였습니다. 내일 오시면 거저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문구를 보고, 처음에 쓴 문구를 보고 돌아갔던 한 사람이 그 다음날 와서 문구에 이렇게 써 있지 않습니까? 내일 거저 오시면 거저 드리겠습니다. 저 빵 거저 먹고 싶습니다 얘기했더니 그 빵 주인에 붙여진 문구를 한번 읽어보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한 줄만 보았는데 그 밑에 뭐 써 있었냐면, 내일 오시면 거저 드립니다. 어저께도 내일이었습니다. 우리 가게는 그날 그날 유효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지금 구원받을 만한 시간이라는 겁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만난 행복한 생애를 살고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이 행복한 삶을 우리 가운데만, 우리 속에만 있어야 되지 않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 주보에도 벌써 한 달 이상 나가고 있고 우리 모든 기도자들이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년 10월에 저 아파트가 입주한다고 합니다. 그 앞에 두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의 자리에 있다면 그 행복의 자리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이곳에 초대해야 되고 주님 앞에 나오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누구 때문에 행복했는지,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구원받았는지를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 삭개오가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행복의 길을 갈고 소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아직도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오늘 501장 찬양 속에 기억나십니까? 너 시온아 복된 소식을 전파하라. 이 기쁨의 소식이 무엇입니까? 복음이라는 겁니다. 내가 만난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행복했던 그 주님을 우리만의 삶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도 행복을 찾고 구원을 받고 기쁨을 맞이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것을 주님께 맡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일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우리 교회 바울 전도대가 있지만 그 바울 전도대만 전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사명들 향해 각자 각자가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이 지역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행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 그를 위해 결단하고 헌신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